안녕하세요. 너부장입니다. 오늘 영상은 PCIe pass-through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제가 지금 설치해서 가지고 있는 Proxmox 서버에는 메인보드에 있는 SATA 포트를 이용하는 디스크들도 있지만 그 이외에 PCIe에 확장 카드를 꽂아서 거기서 연결되어 있는 하드디스크들도 있습니다. 그런 하드디스크들을 하이퍼바이저인 Proxmox를 거치지 않고 설치된 가상머신인 윈도우 일레븐에 직접 연결시켜서 direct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이번 작업의 내용인데요. 하드디스크에 대한 정보를 일일이 읽어서 하나씩 굉장히 복잡하게 pass-through하는 방법도 아마 있는 것으로 알고는 있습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는 PCIe device 자체를 통째로 pass-through로 걸어주는 게 시스템에서 제공하는 pass-through 방식이더군요. 자, 이러한 pass-through에 대해서는 Proxmox에서 제공하는 문서에 내용이 자세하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. 중요한 것으로는 전제 조건이 몇 가지 있는데요. 씨피유하고 메인보드가 어, 가상화하고 아이오엠엠유라는 것을 지원을 해야 합니다. 가상화와 아이오엠엠유를 지원하는데 어, 사실 이 부분은 뭐 근래에 나왔던 제품들은 다 지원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게 지원이 되는지는 여기 나와 있는 명령어들을 통해 가지고 실행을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복사해서 노드 선택하고 shell로 들어가서 붙여넣기 실행을 하면은 어, 이렇게 어, supported 된다고 나오고 뭐 found 된다고 나오죠. detected 된다고 나오고요. 그리고 그 아이오엠엠유가 remapping이 되어야 하는데요. 그 remapping에 대한 내용은 다시 복사해서 동일하게 자, 붙여놓고 실행하시면 여기에 어, interrupt remapping이 enabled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지금 통과가 됐고요. 참고로 가상화하고 이 아이오엠엠유라는 것은 어, 바이오스, 그러니까 유이에프아이에서 설정하실 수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메시지가 지원이 안 된다고 나오면 재부팅 후에 유이에프아이로 들어가셔서 관련 메뉴를 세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조건이 이 아이오엠엠유는 그룹이란 걸 가지고 있는데요. 그 그룹 값들이 독립적이어야 합니다. 무슨 말인가 좀 복잡한데 이거 명령어를 복사해 가지고 실행해 보면 좀 쉽게 알 수 있죠. 자, 이거 확대하고 붙여넣기.
여기서 지금 명령어를 바로 실행하면 에러가 나고요. 여기 지금 node name이 제 시스템하고 다르기 때문에 제 시스템은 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홈으로 바꿔주고 실행해 보겠습니다. 자, 뭔가 이렇게 쭉 표가 복잡하게 나오는데요. 여기서 저 우리가 볼 것은 IOMMU 그룹이라는 그 밑에 있는 숫자하고 device name입니다. 제가 지금 pass-through를 하고자 하는 device는 SAS, 사스죠. 사스 이공공팔, PCI Express 뭐 이렇게 나와 있는 디스크 컨트롤러인데요. 문제는 이 앞에 있는 이 IOMMU 값이 독립적이어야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지금 십오 번인데 그 십오 번에 다른 것들이 지금 많이 물려 있죠. 여기서 보시면은 SATA 컨트롤러도 물려 있고 밑에 십오 번 보시면은 랜카드도 물려 있고 그 이외에도 밑으로 쭉 내려오면 몇 가지가 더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. 어, 근데 가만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십육 번이 보이는데 이 십육 번은 지금 쿼드로 케이육백이라는 그래픽 카드거든요. 근데 이 십육 번은 이 그래픽에 관련된 두 개 빼고는 겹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십오 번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할 수가 없고 십육 번으로 되어 있는 거는 가능하겠죠. 그래서 저는 어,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하드웨어에서 슬롯을 서로 바꿔 끼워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작업을 하고 다시 돌아와 보죠. 재부팅이 되었는데요. 다시 shell로 들어가서 동일한 명령을 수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한번 올려보면은 이번에는 SAS 컨트롤러가 번호가 십육이 되었고 그리고 어, 아까 보여드렸던 쿼드로 케이육백이 십오 번이 되었습니다. 그래픽카드는 십오 번이 되어도 제가 요번에 pass-through를 할 PCI 장치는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. 그리고 어, SAS 컨트롤러 이거는 십육 번이 되었는데 다른 데도 보시면은 지금 십육 번이 없죠. 그렇기 때문에 고유한 넘버를 가지게 돼서 pass-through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Pass-through를 하는 방식은 간단합니다. 여기 지금 어, 윈도우 일레븐 가상머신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. 내용을 잠깐 보면 내 피씨를 보시면 local disk만 잡혀 있고 그 이외에는 안 잡혀 있는데요. 여기다가 다른 드라이버를 pass-through로 인식시켜 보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종료해야겠죠. 종료된 가상머신을 선택하고 하드웨어 칸으로 가서 Add 버튼 눌러줍니다. 그리고 중간에 PCI device 있는데요. Raw device를 선택하고 device 창에서 pass-through를 걸어줄 device를 찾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SAS PCI Express 카드가 아이오엠엠유 어, 그룹은 십육 번으로 지금 편성이 되어 있고 중복이 안 되죠. 보시면은 중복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택을 하고 All Function 체크해 주고요. Add 버튼 눌러주겠습니다. 여기서 바로 켜는 건 그렇고요. 조금 시간이 지나서 부팅해 보겠습니다. 자, 선택하고 콘솔로 가서 한번 부팅을 시켜보죠. 부팅이 되었는데요. 처음에 이렇게 패스스루를 걸어줄 때 간혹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 에러가 나는 경우는 재부팅을 그냥 해주면은 정상적으로 동작을 했었던 경험이 있는데요. 자, 한번 접속을 하고 디스크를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저장소 공간이 올라와 있죠. 저장소 공간은 제가 예전에 다른 피씨에서 하드디스크 세 개를 가지고 저장소 공간을 꾸몄던 걸 이번에 가지고 오면서 어, pcie 확장버스에 다 연결을 시켜 가지고 한꺼번에 저장소 공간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pcie 버스를 이용한 pass-through를 거는 내용이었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